쏙쏙 빠지고 말이다.
찍은 거 보니까 거의 뭐 1시간을 넘게 8장을
말은
공정하다는 얘기는 아니다.
인지적 구두쇠라는 이야기 개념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
수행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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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정하다는 착각 챕터 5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반갑습니다.
아, 이거 사실 이 책이 제대로 읽으려면 진짜 어려운 책인 것 같아요. 특히 5장 같은 경우에는 뭐 귀족정 체제가 오히려 나을 수 있다라는 도발적 질문도 하지만 사실은 그 제반적 지식으로 되게 많은 이 책을 좀 본 분들이어야 좀 제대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하이에크가 나오는데 그 하이에크 사실은 이 경제학 전공하신 분들 아닌 분들은 사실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참고 자료를 또 사서 봤는데 하이에크는 어떻게 세상을 움직였나. 그래서 뭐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경제학의 가장 큰 그 방향성을 제시했던 분이 케인즈와 하이에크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하이에크에 대해서 사실 이제 이 책에서 이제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케인즈 대 하이에크 이 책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 <clears throat> 비교하면서 이제 나온 책도 있고요. 그리고 존 롤스가 또 나오죠. 존 롤스가. 그래서 제가 읽다가 답답해서 이거 집에 찾아봤더니 이제 정의론이 예전에 읽었던 게 다 읽지도 못했어요. 저도 사실은. 이게 내용이 이미지는 거의 없고요. 텍스트가 거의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예전에 김형철 교수님 수업을 청강 갔는데 이걸 원서로 읽어갖고 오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포기했죠.
그때 젊었을 때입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경제나 이 돈, 결국에 이런 것, 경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 책에서도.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또 추천하고 싶은 책 중에서 이제 돈이라는 건데, 이 돈에 대한 역사와 이 돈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한 이제 이 책인데, 이런 좀 제반적인 지식이 있어야 사실 5장 같은 경우에는 좀 이야기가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좀 고민을 한 게 5장, 저희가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는 항상 책 전체에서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지만 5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교수님들이 한번 간략하게 요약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김두열 교수님한테 좀 5장 이 성공의 윤리 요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브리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나오니까 이제 기술 관료의 지배냐 귀족의 지배냐 이랬을 때 어떤 사회든 간에 지배계층이 있고 피지배계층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지배계층이 피지배계층을 이제 지배할 수 있는 걸로 크게 이제 세 가지를 들어요. 첫 번째가 이제 authority, 두 번째가 어빌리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사랑, 사랑, 사랑.
네.
그래서 그 정통성이 있느냐. 그 다음 두 번째 피지배계층을 먹여 살릴 능력이 있느냐. 세 번째 진정으로 그 피지배계층을 사랑하느냐, 긍휼히 여기느냐, 뭐 잘되게 하느냐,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능력주의의 개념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어빌리티가 있느냐 하는 거죠. 이 어빌리티의 문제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먹고 살기가 어려워지면은 그 첫 번째, 세 번째를 그냥 도외시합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을 이제 집사로 좀 쓰자. 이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시대 우리가 지나쳤잖아요. 그죠?
네.
지나왔죠. 뭐 그런 대통령도 우리가 모셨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능력주의의 어두운 점이 뭐냐, 이걸 갖다가 또 따져봅니다. 그래서 완벽한 능력주의는 뭐 정의로운가 이러면서 이제 하이에크가 이야기하는데 능력과 가치를 구분한다. 능력과 가치를 구분한다. 그래서 나이트라는 사람은 그 우연히 이게 보상은 수요와 공급이 우연히 수요 곡선이 확 바뀌고 공급 곡선이 확 바뀌는 그런 점에서 우연한 보상으로 일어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앞장에서 이야기했던 행운에 의한 보상이지, 응? 그게 명백하게 이제 그 사람들이 기여한 거에 대한 그 포션에 대한 대가는 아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능력과 가치를 구분해라. 뭐 이런 이야기. 근데 자유주의 경제학자들의 그 주장은 굉장히 명쾌하거든요.
그게 왜 명쾌한가 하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주장에 젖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익숙해 있기 때문에 뭐 레이코프가 이야기하듯이 그런 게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가 익숙한 걸로 받아들여지는 거고, 그래서 또 여기서 뭐 시장과 능력 여기에 대한 이제 논란을 한번 가져오죠. 그래서 시장에서의 지, 지불되는 이 가치가 능력하고 같이 되는 거냐. 그래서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가느냐 하니까 시장에서 페이를 많이 받는 능력에다가 집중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렇게 모두 집중하려고 하는데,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뭐라 그런가 하면은 앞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자기 책임을 강조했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loser가 되는 사람, 네가 뭐 loser, 네가 loser 하라 그랬냐? 너 대학 안 갔잖아. 이렇게. 그래 놓고 왜 이야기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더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부분은 뭐 쟁취한 자격인가, 권리가 인정된 자격인가, entitlement에 대해서 우리 이제 김형철 교수님이 좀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죠.
우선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다른 여러 정치 체제 가운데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이겁니다. 지배자가 피지배자의 동의를 구해서 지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전에는 뭐 총 빨리 뽑는 사람, 칼 잘 쓰는 사람, 힘센 사람, 그냥 권력을 강취를 하는 거죠. 근데 민주주의는 이제 그 피지배자들로부터 동의를 구해, 즉 투표라는 선거라는 걸 통해서 이제 그 권력을 쥐게 되고, 또 현대에 와서는 이제 집중되는 걸 막기 위해서 기간을 뭐 4년만 하시오. 한 번 더 8년 끝. 근데 또 이제 러시아 같은 데서 보면은 8년 하고 4년 쉬고 또 다시 들어오고 뭐 이런 참 이 뭐 기발납니다. 아이디어 자체가. 예. 그런 경우도 있는데, 자유민주주의 그러면은 이제 국민들에게 자유를 최대한 보장한다는 전제하에서 동의를 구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시장에서 뭐 여러 가지 그 가격의 결정에 따라서 물건이 교환되고 하는데, 사실 시장에서 교환되는 그 가격과 우리 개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가치하고가 정확하게 일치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일 뿐만 아니라 그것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어떤 제도도 사실은 없는 거죠. 다만 개인들 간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교환이 가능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운수나 운의 요소가 많이, 또는 반대로 뭐 불운의 요소가 많이 작용하는 거죠.
주식을 샀더니 떨어지고 파니까 올라가고 많이들 경험하셨죠?
네.
그런 게 뭐 팔자소관이죠 뭐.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받아들이는 거하고, 근데 우리는 이제 분명히 이 시장 경제 체제를 오랫동안 유지해 오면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소위 그 진정한 의미의 존경심이라기보다는 좀 뭔가 무력감을 느끼죠. 그 사람 앞에 가면. 아니, 같이 만나서 그 와인 한 병 합시다 그러는데 메뉴를 딱 보고 고르는데 돈이 많은 재벌은 여기 이거 괜찮구만. 가격표를 보니까 280만 원. 아, 나는 지금 28,000원짜리 와인이면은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그 사람 만나가지고 상대방은 뭐 280만 원 이거 괜찮죠? 그럼 뭐라고 하겠어요? 동의하시겠어요? 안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날의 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 하에서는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 가면 우리는 왠지 작아지는 느낌을 가지게 되는, 이제 그게 소위 그 샌델의 표현대로 하면 이제 굴욕감 같은 걸 느낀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와인 메뉴에서 280만 원을 시킬 수 있는 자기의 능력이 있다는 걸 이제 은근히 또는 노골적으로 과시하는 거죠. 그 오만해지는 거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이 책에서 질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분명히 도덕적 가치와 시장의 가격과는 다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인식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가격 이론은 가치를 재화로 표시한 거거든요.
네.
가치를 재화로 표시한 건데 이게 내재 가격이 있고 교환 가격이 있고 인정 가격이 있어요. 그래서 내재 가격은 뭐 국제 원자재 가격 같이 전체 수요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가격들, 뭐 그런 거 적정 가격, 그 가격 통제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전기료 같은 거, 기름값 이런 것들은 이제 내재 가격이죠. 내재 가격. 그래서 교환 가격은 일시적으로 뭐 마스크가 1,500원 갔다가 또 없을 때는 3,000원도 갔다가 그 다음에 또 뭐야 그 성수기에 호텔 방값이 50만 원 갔다가 비수기에 3만 원 갔다가 이게 교환 가격이죠. 그 다음 세 번째 가격은 이제 be willing to pay라는 거예요.
WTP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블루클럽에 가서 깎으면 5,000원, 청담동 원에서 가끔은 7만 원.
음.
그 fluctuation이 굉장히 크죠. 그게 이제 be willing to pay, 그 서비스에 대한 가격입니다. 가격이다. 그래서 이제 오징어가 길거리에 있으면은 뭐 2,000원, 3,000원. 거기 또 호화스러운 뭐 사롱, 룸사롱에 있으면은 뭐 오징어 하나가 10만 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be willing to pay. 그래서 가격이라는 것도 가치에 대해서 재화로 표현하는 건데 상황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제가 몽블랑 갔다가 컵라면 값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뭐가 이렇게 비싸냐? 그 돈 주고는 못 먹겠더라고.
<laughs>
그래서 나는 참았어요. 그 우리 집사람은 선뜻 먹더라고.
사모님 이 저 비디오 보시면은 또 혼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가격과 가치를 논하는 거는 우리가 능력에 따라서 이렇게 많은 돈을 버는 거. 그러니까 많은 돈을 버는 것 자체가 내 능력으로 번 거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능력으로 그만한 소득을 일구었다는 것이 착각이라는 것도 있고, 설령 100% 내 능력으로 일구었다고 하더라도 그 소득이 나의 진정한 가치를 반영하고 있다는 것도 착각이다 라는 두 가지 의미가 다 혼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두 번째 의미에서 내가 이렇게 많이 받으니까 나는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예.
예. 뭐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이만큼 뭐 살아오고 또 어느 위치를 도달하기까지 전부 다 자기 능력으로 다 일궈냈다고 하는 거는 사실은 이 부모에 대한 모독이죠. 많은 부분이 또 부모가 거기서 서포트를 하고 뭐 이제 그런 게 과열된 것에 대한 지적도 책에 많이 나옵니다만은.
예, 그런데 우리 뭐 대학생 때 그런 이야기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사람한테 빚졌다 이런 이야기 했거든요. 그래서 동활도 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채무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채무감이 어디에 있었느냐니까 예전에는 뭐 칠형제 있었는데 셋째가 머리가 좋다 그래서 다른 형제들은 다 농사 일하고 그 친구를 그 대학 보내고 했거든요.
다 밀어주는 거죠.
예, 다 밀어줬는데 그게 이제 사회적으로 밀어준 게 되니까 그런 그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 채무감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연대감도 갖고 있었고 그럴 때가 제대로 된 <laughs> 사회였는데 이제는 이제 다 그 희생을 안 하고 전부 다 이제 밀어주는 쪽이 되니까 다 하는 사람이 되니까 아, 내가 잘나서 뭐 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뭐 한 챕터 한 챕터씩 보면서 뭐 그 논점 하나씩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죠.
네. <clears throat> 그럼 지금 거의 5장은 다 설명이 된 거 아니에요?
뭐 거의 설명됐다고 보면 됩니다.
네.
아, 여기 행운평등주의라는 거, 이 행운평등주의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운에도 구분이 가야 된다는 거, 그런 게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죠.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제 그 운이 나쁜 경우에도 자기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운이 나쁜 경우, 예를 들면 뭐 그 어떤 재난을 갑자기 당했다든지, 뭐 교통사고라든지 뭐 이런 건 내가 어떻게 잘못했다기보다는 운이 나쁜 거죠.
자기.
근데 반면에 마약을 했다든지 마약 중독이 됐다든지 알코올 중독이 됐다든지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왜 굳이 내가 그걸 선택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중독되고 난 이후부터는 자신의 자유의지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겠지만 그 직전까지는 자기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었다. 그래서 자신의 잘못으로 나쁜 운에 처해 된 것은 국가나 사회가 보상해야 될 필요가 없고 자신의 선택으로 스스로 한 것이 아닌 그런 것에 대해서만 이제 보상을 해줘요. 이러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 뭐가 나쁜 운인지에 대해서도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 그 사람에 대한 평가와 판단이 뒤따라야 되고 계산이 복잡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형태의 불평등을 조장할 수 있다. 뭐 이런 또 뭐 지적이 있는 뭐 그런 정도는 신경 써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거기에 또 이제 하나의 포인트 되는 게 뭔가 그러면은 그걸 왜 굳이 국가가 판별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국가가 거의 그걸 판별해야 된다 그런다면 언제부터 그럼 판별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거든요. 그럼 뭐 어디 정선 카지노 도박 중독이 됐단 말이에요.
네.
왜 그랬는데 그거 출발부터 한번 따져보면은 국가가 정선 카지노 안 만들었으면
그렇죠.
이런 거 없었을 건데 이거 니네들 횡포로 만들었으니까 니네들 책임져야 된다. 그래서 뭐 도박의 이익의 일부는 뭐 도박 치료하는 그 자금으로 만들고, 그럼 이게 뭐야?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또 카지노에서 뭐라고 내가 너보고 해라 그랬냐?
네가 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그럼 왜 정책적으로 내국인이 출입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었냐 뭐 이러면은 아, 그 돈을 갖고 가서 외국에 가다가 돈을 쓰고 오니까 국부가 유출되니까 이거 만드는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또 하는 말은 야, 외국 나가는 사람하고 여기 오는 사람하고 질적으로 틀리다.
아니, 국내 카지노 경우에는 그 중독자의 상당 부분은 지역 주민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국가의 행포죠. 잘못된 거죠. 뭐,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이어서 계속 연결되는 얘기가 뭐냐면 그 로또는 왜 국가가 나서서 그렇게 부도덕한 걸 갖다가 하느냐. 특히 로또를 재벌 중에서 로또 산다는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거든요. 재벌들은 보험도 잘 안 듭니다. 보험을 든다는 거는 경제적인 여유가 없는 사람일수록 보험을 심지어 과다하게 드는 경우도 많거든요. 맞벌이 부부가 둘 다 생명보험 들면은 손해입니다.
손해.
그런 거에 대한 뭐 생각도 없이 그냥 뭐 하여튼 막 들자 이러고 들고, 그 다음에 뭐 그럼 술은 왜 팔게 하느냐, 알코올 중독으로 가는데. 그럼 담배는 폐암 말기로 가는데 왜 이거를 파느냐. 그 아무리 사진 험악하게 그려놔도 끝까지 필 사람은 피거든요. 예.
그게 네가 선택한 거 아니냐 뭐 이런.
그러고 그 사람들 보고 왜 피냐고 물어보면 나는 굵고 짧게 산다. 가늘고 길게 사는 인간들이나 안 피지. 나는 굵고 짧게 살겠다고 자기가 이제 막 강력히 의지 표명하면서 사는 그런 걸 왜 국가가 파느냐.
세금 많이 내려고요.
아니 뭐 지금 여기에는 뭐 그런 데 해당되는 사람이 없으리라고 보지만, 예.
이제 그게 이제 다음 장에 나옵니다. 다음 8장, 7장에 나오죠.
그러니까
Death of Despair라고 절망 끝 죽음 뭐 이런 데 나오죠.
예.
그런 결과 이 책이 그냥 시리즈로 쭉 연결돼 있어요.
예, 맞아요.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게 이제 선택 부분이거든요. 선택 부분. 우리가 이제 그 이야기했다시피 이제 그때 신이 전능하다 그런다면은 <laughs> 왜 그 악이 있느냐. 그랬을 때 그걸 궁색하게 한 게 그거는 선택에 의해서 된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능력주의도 뭐 그런 거예요.
제가 찾은 그 5장 중에 결국에 성공에 대한 태도, 성공한 사람들의 겸손, 나의 성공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운이 좋았기 때문이라고 진정으로 믿으면 그런 행운을 남들과 나누어야 한다는 마음도 들지 않겠는가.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매 챕터마다 이런 키워드가 항상 나와요. 이런 논지로 계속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런 성찰을 안 했다는 이야기죠.
예.
왜냐하니까 이 시스템을 좀 효율적으로 돌리기 위해 가지고 그래서 능력주의가 조금만 가면 되고 가다가 또 스톱하고 성찰하고 해야 되는데 그 성찰의 그 포즈 타임을 놓친 거예요.
예. 예. 예.
양끝 달린 거죠. 그 신자유주의하고 비슷하게 날아간 거죠.
예. 그러니까 능력주의가 다들 좋은 건 줄 아는데 사실 능력주의 이상은 이동성에 있지 평등에 있지 않다. 예. 그래서 오히려 능력주의는 불평등을 치유하려고 하지 않고 정당화하려고 한다라는, 예, 이런 논지를 5장에서 펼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하이에크도 나오고 뭐 존 롤스 나오고 되게 어려운, 사실 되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들을 얘기해 주시는데 사실 또 뭐 하이에크나 뭐 존 롤스 알아두면 나중에 참 요긴하게 딴 데서도 많이 이 뭐 논술이나 뭐 이런 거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책 중에서 이제 좀 어렵다 하면은 이제 이렇게 좀 되게 얇고 쉽거든요. 이거가 도널드 제이 부드로라는 분이 이제 미국 경제학자가 지은 책인데 요런 책도 한번 쉽게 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안에서 자유시장 자유주의하고 복지국가 자유주의 이 둘을 구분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자유시장 자유주의에 대한 비판이 이제 아주 통렬하게 마이클 샌델을 겨냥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 의해서 그 결과되는 모든 것은 공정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하이에크도 뭐 그 능력과 가치는 구분하는 거니까 그건 받아들이는 거지 뭐 우리가 받아들인다고 해서 그 내용에 정의롭다까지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지만 재분배는 허용하지 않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하이에크가 이야기한 게 뭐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지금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자기가 능력이 있다라는 생각은 틀려 먹었다는 거예요. 틀려 먹었다. 내가 돈이 많은 거지. 우연해서 성공한 거지. 내가 상당한 능력이 있다. 능력자 이꼴 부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 자체가 틀려 먹었다. 그러면 이제 지배층이 오만하면 안 된다. 그러면 네가 지금 성공한 거지. 성공했다는 건 사실이지만은 그게 능력이 있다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공한 사람은 내가 내 성공의 능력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뭐 그렇게 이야기해야 자기 정당성이 되는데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겸손해라.
그렇죠.
우연히 성공했습니다. 그럼 옆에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 성공했겠죠. 그런 점도 있겠죠. 그렇지만 많은 부분이 주위 사람들이 도와준 덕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죠.
이게 원래 미국이나 이런 좀 약간 서양 쪽에서는 자기 업적 이렇게 너무 겸손한 것도 오히려 뭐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 책에서는 되게 동양적인 겸양, 겸손 이런 쪽을 더 강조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그랬대요. 저기 니스벳이, 리차드 니스벳이 그 Geography of Thought, 생각의 지도란 책에서 그거 쓸 때 한 15년 정도 걸린 그 프로젝트예요. 거기 최인철 교수도 이제 니스벳 제자인데 그 니스벳이 자기 제자를 일본에 파견을 했대요. 파견을 해가지고 이제 3년인가 지나고 나서 다시 이제 일자리를 해가지고 자기 소개서를 쓰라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뭐라고 썼는가 하면은 나는 이 부분에도 부족하고 이 부분도 부족하고 많이 부족합니다. <laughs> 이렇게 써왔다는 거야. 자기소개서를. 그래서 니스벳이 불러서 야단을 쳤다는 거야. 이러면 아무도 니한테 일자리 줄 사람이 없다.
음.
그러는 거죠. 그게 겸손한 거죠. 겸손한 거.
예.
뭐 저도 한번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 프레젠테이션 그 세미나를 이제 미국에서 한번 했는데 참가했어요. 그래서 제가 했는데 저는 뭐 그 당시 프레젠테이션 잘한다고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내가 최하점을 받았어요.
오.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뭐냐니까 톤이 너무 다운이라는 거야. monotonous하고 그 말 자체에 힘이 없다는 거예요. challenging을 해야 되는데 어? 너무 humble하다 이러면서 최하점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배우면서 이거 여기서 배운 것도 한국에 가서 쓰면 박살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의 지도 맞죠? 그 책 이름.
예, 생각해 주죠. 예.
그거 5, 6년 전에 교수님께서 저보고 그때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도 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특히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제 동양, 그러니까 아시아라고 해서 다 같은 그게 아니라 그 동양이라서 동북아 3국, 중국, 한국, 일본 쪽으로 해서 그 구분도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그 책 보시면 되게 좀 많은 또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근데 일단 5장은 이렇게 정리하고 6장으로 넘어갈까요?
예.
인재 선별기로서의 대학.